지누아리를 물에 담갔더니 바다 향기가 집 안 가득. 아빠 이게 무슨 냄새야, 정말 싫어. 아빠는 이걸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 맡아봐 바다 향기가 너무 좋지 않니? 나는 잘 모르겠어 지누아리를. 하지만 나도 바다 향기를 느끼고 싶어.
오늘은 저희 무엇이든 팀 팀원분들과 또 지금 여기 이 자리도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싱어송라이터 한보나님이 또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같이 나눠주실 예정이세요. 그래서 저희의 또 이제 오늘 연주는 무엇이든 대표님이신 또 이제 손명남 선생님이시고 또 저희의 이번에 음악 앨범의 전곡을 다 작곡을 하신 <laughs> 분이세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또 차례차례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음 곡을 이제 만나보실 텐데요. 다음 곡은 지누아리가 생각날 때라는 노래예요. 이 노래는 저희가 작년에 이제 활동하는 과정에서 좀 느낀 생각들이 좀 담겨져 있는 노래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에 좀 귀 기울이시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난다 아버지를 어머니를 생각난다 할머니의 웃는 모습 바다가 그리울 때면 먹고 싶은 지누아리 엄마가 보고플 때면 먹고 싶은 지누아리. 세상살이 참 힘들고 지치고 슬플 때 바다같이 엄마 같은 지누아리 생각나. 보고 싶다. 나를 향해 웃는 미소를 느끼고 싶다. 나를 안아주는 따뜻함을.
저희의 이제 무엇이든의 지누아리가 어떻게 이제 여행을 좀 시작하게 되었나 좀 이 이야기부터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네. <laughs> 저희 한 3년 전에 한 5명 정도가 모여서 저희가 이제 강릉에서 재밌고 즐거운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한번 해보자 그렇게 모였어요. 그래서 이름도 우리가 무엇이든이라고 지은 거예요. 그 5명이 무엇을 하고 싶다면 우리가 전폭적으로 우리는 지지해줄게요. 이런 마음으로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 5명 중에 지금 여기 3명이 있어요. <laughs> 뒤에 계신 혜린님, 기은님, 저 이렇게 되었고요. 저희가 이렇게 하면서 지금 3년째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지누아리를 탐구하는 여행을 하게 된 거예요. 작년부터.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누아리가 그냥 음식으로만 저희가 접근을 했는데 음식이 아니더라고요. 그 안에 내포하고 있는 이야기들과 삶의 이야기들, 이렇게 바다의 환경에 대한 이야기들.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 그거 없이 했는데 알면 알수록 탐구하면 탐구할수록 너무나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서 저희가 1년 차에는 아, 요만큼만 하자. <laughs> 우리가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지역문화진흥원에서 올해 또 기회를 주셔서 저희에게 아, 올해도 작년에 못한 것들을 이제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지누아리를 찾아서 저희가 여행하듯이 탐구를 했고요. 올해는 지누아리라는 것이 과연 우리가 직접 만나서 눈으로 보고 저희가 오션카인드랑도 협업해서 저기 보면 영상도 있고요. 볼 수도 있지만 지누아리 자체가 우리 각자 멤버들에게 어떤 의미일까를 좀 고민해봤어요. 그래서 안으로 안으로 저희가 안을 들여다보면서 아, 내 삶에 있어서 나에게 지누아리는 무엇일까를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각자 오늘 함께하신 우리 활동하신 분들의 그런 지누아리, 자신의 지누아리를 찾아가는 과정을 저희가 요번 또 이렇게 전시도 마련했습니다.
저도 옛날에 외가댁을 가면 그냥 이렇게 반찬으로 내주시던 건데 그 오랜만에 다시 들으니까 너무나 근데 요즘 최근에는 먹어본 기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첫 여행 시작이 오솔길 식당이라고 거기가 이제 그렇게 반찬으로 이렇게 말을 해야지 주시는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해서 처음에 같이 한 끼를 먹으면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분도 계셨고 저처럼 오랜만에 먹어본 분도 계시고 좀 자주 드시는 분도 계셨는데 먹는 식감도 되게 좀 독특하고 또 그런 추억들을 이제 하나하나를 이제 듣다 보니까 이게 뭔가 뻗어나가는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다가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작년에 제일 좋았던 순간이 강릉 해녀분을 만나게 된 거. 사실 저희가 바다를 가까이 두고 살지만 사실 그 바다에 정말 무궁무진한 얘기는 들을 기회도 없을 뿐더러 관심을 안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지누아리를 채취하시는 분들이 해녀 선생님들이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거기서 이렇게 계속해서 그 해녀 선생님들 만나면서 그분들의 삶의 이야기를 듣고 이런 과정들이 너무 뭔가 감사한 순간들이었어요. 그러면서 또 지누아리를 한 30여 년 전에 이제 더 연구를 하신 또 선생님도 계시다는 얘기를 듣고 강릉원주대 또 김영근 교수님도 찾아갔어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찾아간 것 자체가 너무 그분 입장에 너무 반가운 거예요. <laughs> 강릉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을 갖고 찾아주는 게 처음이었다. 그러면서 저희의 무슨 자료면 뭐면 이런 걸 너무 이제 아낌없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여기 동네에도 어르신들이 많이 사시는데 사실 이렇게 인사 정도만 제가 하는 거 외에는 이렇게 다가가기가 좀 어려웠어요. 근데 제가 지누아리를 이제 딱 여쭤보면 바로바로 어떻게 해먹는 거라고 얘기해 주시고 그러면서 또 이야기 물꼬도 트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저한테는 지누아리가 되게 마법의 단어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작년에 이렇게 차곡차곡 모이다 보니까 책이 만들어지고 또 이렇게 전시회도 풀게 되고 또 노래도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작년에 여행에서 올해를 또 이어가는데 좀 많이 부담감은 됐어요. 작년이 너무 즐거웠었기 때문에 올해 과연 또 즐거움을 또 찾을 수 있을까? 그래서 처음에 좀 많이 헤매기도 했고요. <laughs> 저희 길을 많이 잃었어요. 그런 과정에서 또 오히려 예상치 않게 또 좋은 또 사람들을 또 만나는 좀 계기가 됐었고, 그래서 저에게는 그 지누아리 자체가 정말 좀 더 각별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작년 올해 이렇게 뭔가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해요. 약간 숨구멍이다. 이 활동이 저에게는 그렇게 해서 좀 남다른 의미가 있는 활동입니다.
나는 남편이 살아있을 땐 공주처럼 살았어. 남편이 하늘나라에 가고 눈앞이 깜깜했지. 아픈 아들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야 했어. 나는 바다로 나갔지. 바다가 내 손을 잡아줬어. 덩실덩실 파도를 타고 오늘도 바다로 간다. 지누아리 미역 멍게성게 나에겐 소중해. 덩실덩실 파도를 타고 바다로 간다. 힘든 세월의 파도를 넘어 덩실덩실 춤춘다.